가정의 달인 오월에는 가족들과 특별한 계획 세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멀리 가지 않고도 가족들과 함께 관람할 수 있는 다양한 공연이 마련됐습니다. 집에서 온라인으로 감상할 수 있는 언택트 공연도 선보이는데요. 공연 정보를 이정윤 기자가 알려드립니다.
인천문화예술회관이 가정의 달을 맞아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음악회를 선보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여행이나 야외 나들이가 힘든 요즘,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온 가족이 흥겹게 세계 여러 나라의 춤곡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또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에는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야외 예술 무대도 선보입니다. 오월에는 총 일곱 번의 무대가 진행되는데 한국 무용부터 연극, 클래식 연주 무대가 펼쳐집니다. 연인과 친구에게 작은 여유를 선사하는 음악회도 준비돼 있습니다. 유키구라모토 콘서트와 인천시립합창단의 이집트의 이스라엘인 등 공연이 풍성합니다. 오프라인 공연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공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커피 콘서트와 인천시립극단의 정기 공연인 십이야 공연 실황을 인천문화예술회관 유튜브를 통해 즐길 수 있습니다. 인천문화예술회관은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 객석의 삼십 퍼센트만 오픈합니다.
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해서 저희도 여러 가지로 힘쓰고 있는데요. 우선 거리두기 이 단계에 따라서 객석의 삼십 퍼센트만 오픈이 됩니다. 그리고 출입할 때 체온 체크라든지 마스크 상시 착용 등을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관객분들과 또 저희 출연진들 모두 다 안전하게 공연할 수 있도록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.
가정의 달을 맞아 풍성하게 마련된 문화 공연 프로그램. 가족들과 또 연인, 친구와 공연을 즐기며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B tv 뉴스 이정윤입니다.